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퍼포먼스 자전거 수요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퍼포먼스 자전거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겨울을 맞아 산과 숲 등 다양한 곳으로 라이딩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고 있죠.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퍼포먼스 자전거는 기록으로 경쟁하는 경기에 사용되는 고성능 자전거입니다. 이로 인해 각종 첨단 소재와 기술을 적용해 라이딩 기능을 강화하고 있죠. 그래서 초단위로 성패가 좌우되는 선수들뿐 아니라 동호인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습니다. 이로 인해 퍼포먼스 자전거는 라이딩 후 주행 후 관리가 가장 중요하고 겨울철의 경우도 더욱 세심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퍼포먼스 자전거 관리 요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겨울철 퍼포먼스 자전거 관리에 있어 관심을 둬야 할 부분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는 겨울에는 눈이 온 후 거리에 뿌려진 염화칼슘이 바퀴 등에 묻게 되므로 주행 후 바로 세척이 필수입니다. 과격하게 다뤄지는 경우가 많은 퍼포먼스 자전거는 흙과 먼지로 인해 차체가 쉽게 오염되죠. 특히 겨울철은 눈이 녹은 진흙이나 도로의 염화칼슘이 뒤엉켜 차체와 부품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주행 후에는 빠른 시간 안에 자전거 전용 세정제를 사용해 염화칼슘을 제거하고 거품 세정제와 부드러운 스펀지로 눈과 흙먼지가 뒤엉킨 진흙 등을 씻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너무 센 고압으로 물 세척을 할 경우 부품 변형의 우려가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겨울철 추운 야외에서 라이딩을 마치고 실내로 들어올 경우 실내외 온도차로 인해 자전거에 물방울이 맺히는 경우가 있으므로 라이딩 후에는 차체를 잘 살펴 물기를 제거해 부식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자전거를 보관하는 곳의 환경과 각 부품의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퍼포먼스 자전거를 실내에서 보관할 때는 습도가 높지 않고 온도 변화가 심하지 않은 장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퍼포먼스 자전거에 주로 사용되는 카본이나 알루미늄 소재는 온도와 습도 변화에 민감하지 않아 간과하기 쉬우나 타이어, 안장, 볼트 등의 부품들은 온도와 습도 변화에 민감한 소재로 제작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타이어는 보관 시에도 주기적인 공기압 확인이 필수입니다. 오랫동안 방치해 타이어 바람이 빠지면 타이어가 자전거 무게에 눌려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공기압을 적정하게 넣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주행 후 현황 모니터링을 통해 각 부품의 방전 상태를 관리해야 합니다.
퍼포먼스 자전거에는 전자변속기, 속도계, 라이트, 주행 센서 등 라이딩을 보조하는 각종 전기장치가 많이 장착되어 있으므로 지속적인 배터리 관리 등이 중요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수요가 늘고 있는 퍼포먼스 자전거 수요는 앞으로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앞서 언급한 대로 철저한 관리를 통해 퍼포먼스 자전거 본연의 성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